종이접기 94탄 맞죠?
네, 맞습니다.
94탄 손가락 인형 토끼를 접을 것입니다. 깡총 깡총. 귀엽죠?
네.
이걸로 뭐 이렇게, 아니지. 이걸로 인형극 할 수도 있어요. 이거 두 개 만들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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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인형극 할 수도 있어요. 자, 접습니다. 세모로 반을 접습니다. 윗부분에 내려 접습니다. 돌립니다. 이거를 아래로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. 이거를 다시 아래로 내려줍니다. 이거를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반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이 부분이 뒤로 꺾어줍니다. 이 부분은 안으로 집어넣어줍니다. 뒤집습니다. 이야. 완성입니다.
자, 앞모습, 뒷모습, 옆모습 좀 보시세요.
앞모습, 뒷모습, 옆모습, 옆모습.
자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. 이게 이름이 뭐라 그랬죠? 토끼?
아니요. 토끼 손가락 인형.
토끼 손가락 인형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자기가 이거 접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댓글로 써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